안덕균복지나눔센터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오일 희망나눔 도시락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봉사팀은 특별히 위드 모임에서 유진, 체리시 유준식 회장님 이하 회원분들 오셔서 수고하고 있고요. 학생 두 명도 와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로 많이 힘들지만 안덕균 복지나눔센터에서 하는 희망나눔 도시락이 희망과 행복을 전달할 수 있는 작은 바람이길 바랍니다. 오늘 메뉴는 김치전, 계란 후라이, 오이무침, 제육불고기, 어묵 볶음, 딸기, 그리고 마스크 나눔, 그리고 후원받은 콘 요거트로, 어, 대접하고 있습니다. 지금 봉사자분들이 정성스럽게 포장하고 있는데요. 이 도시락이 사각지대 분들께 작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덕균 복지나눔센터는 나눔의 셰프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